평소에는 친절하고 배려심 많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돌변해서 별것도 아닌 일에 화를 내고 짜증스러운 행동을 하거나 나에겐 잘하더라도 밖에서는 예의 없는 태도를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누구나 놀라고 그 사람에 대한 실망감이 커집니다. 아무리 사람 좋은 척 하더라도 사람의 본성은 쉽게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 못된 태도의 희생양이 내가 될 수도 있고 내 주변 사람이 될 수도 있기에 진짜 인성 좋은 사람을 구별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꽤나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진짜 인성 좋은 사람의 특징, 한눈에 사람의 진짜 인성을 알아보는 여섯 가지 방법에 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일관성 있는 태도. 주변을 살펴보면 오락가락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착한 건지 나쁜 건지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기에 꺼려진다. 진짜 인성 좋은 사람들은 항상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긴 시간이 지나서도 일관되게 행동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본성을 가졌다고 볼 수 있다. 처음에는 좋은 인상을 주려고 노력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본래의 성격이 드러나기 마련이다. 일상에서 작은 일들에 대해서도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성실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그 본성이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은 그리 쉽게 숨길 수가 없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선을 넘거나 안 좋은 모습이 튀어나오는 사람들은 대체로 본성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잘 보일 필요 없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 정말 좋은 인성이란 사람마다 다른 것이 아닌 누가 보든지 똑같아야 한다. 사람들은 잘 보여야 하는 사람 앞에서는 친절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다르게 행동할 때도 있다. 이런 태도는 실망감을 준다. 진정한 모습은 보이지 않을 때 드러난다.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법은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는 것이다. 물론 살아가다 보면 모든 사람에게 항상 친절할 수는 없다. 하지만 친절할 수 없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잘못이다. 사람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행동은 나쁜 인성을 나타낸다. 사람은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할 자유가 있다. 하지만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행복한 관계를 위해 자신의 언행을 통제할 줄 알아야 한다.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을 나쁘게 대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평판이 나빠진다. 세상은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많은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행동하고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무관심하거나 심지어 무례할 때도 있다. 그러나 진정 좋은 인격은 이러한 상황에서 빛을 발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이라고 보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본성을 넘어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다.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도 예의를 갖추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가 우리의 진정한 인격을 드러낸다. 우리는 고통과 불행을 피할 수 없지만 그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우리는 자신의 본성을 발견하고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계기로 삼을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언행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인격자다. 그리고 이러한 인격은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존경받게 된다. 비록 당장은 그 이익이 보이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다. 세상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세 번째, 어려운 상황에서의 태도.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쉽다. 예를 들어 급박하거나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참된 성격을 알 수 있다. 평소에는 친절해 보이지만 스트레스를 받을 때 타인을 배려하지 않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심한 행동까지 한다면 그 사람의 본성은 이기적일 수 있다. 물론 그 상대방이 선을 넘어가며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게 했다거나 나에게 해를 끼쳤다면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상황에서 화가 났음에도 상대방에게 화풀이를 한다. 상대방이 화나게 한 게 아닌데도 남에게 화를 푸는 것은 잘못됐다. 우리의 일상은 예기치 않은 스트레스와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의 진정한 성격이 드러나게 마련이다. 평소에는 친절하고 상냥해 보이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본성이 드러나기 마련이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부탁을 했을 때 평소에는 웃으며 도와주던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짜증을 내며 거절할 수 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우리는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게 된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어려운 상황에서 더욱 침착하고 배려심 있게 행동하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진정으로 강한 내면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의 진정한 성격은 어려운 상황에서 드러나게 된다. 우리는 평소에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기 어렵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 사람의 본성이 자연스럽게 나타난다. 어려운 상황에서 예민하고 화를 내는 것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일관성을 유지하는 사람은 평생 함께 갈 친구로는 제격이다. 네 번째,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태도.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서 자신의 편안함만을 위해 남에게 불쾌감을 주는 사람들이 있다. 집에서 하는 행동을 카페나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서 그대로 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한다. 지나간 자리에 쓰레기만 남기는 사람은 그만큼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카페나 식당 테이블에 기저귀를 갈고 그대로 두고 가거나 화장실에 이상한 쓰레기나 생리용품을 보란 듯이 펼쳐놓고 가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은 깔끔함을 유지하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불쾌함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자기 자리를 정리하지 않아 남의 자리까지 오물이 흘러가도 청소는 자신이 할 일이 아니라며 무관심하게 행동한다. 주변 동료가 대신 청소해주면 도와주기는커녕 당연하다는 듯 더 많은 부탁을 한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은 매우 힘들고 항상 스트레스만 쌓인다. 반면 인성이 좋은 사람은 자신이 지나간 자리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한다. 자신이 먹은 것은 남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스스로 치운다. 우리 사회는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본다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거나 음악을 듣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줄 수 있다. 그 대신 이어폰을 사용하거나 조용히 말하는 것이 좋다. 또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정해진 장소에 버리는 것도 중요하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더 깨끗하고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다. 다섯 번째, 가깝고 편한 사람에게 대하는 태도. 가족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밖에서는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 집에만 오면 갑자기 무례해지는 경우가 있다. 이는 억눌렀던 감정이 터져 나오는 것이다. 억지로 참았던 화를 집에서 모두 쏟아내기 때문이다. 하지만 가족들은 큰 고통을 겪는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해달라며 변명해도 이는 어른스러운 행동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겪고 있을 것이다. 이런 태도는 지금 즉시 고쳐야 한다. 가족에게 화를 푸는 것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스트레스를 풀어야 한다. 이를 고치지 않거나 폭력적으로 행동한다면 그 사람의 인성에는 크나큰 결함이 있는 것이고 그 결함은 결국 가족 전체를 좀 먹게 된다. 반면 같은 상황에서도 가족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진정으로 인성이 좋은 사람이다. 가장 편하게 행동할 수 있는 가족에게도 예의를 유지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다. 편안한 상태에서도 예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성숙한 인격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다. 친구나 배우자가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평소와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편안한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지나치게 이기적이거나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조심해야 한다. 정말 좋은 배우자라고 생각했는데 예상과 다른 행동을 보여 놀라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상대 배우자의 가장 친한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의 인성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가정 내에서의 행동은 그 사람의 진정한 성품을 드러낸다. 집에서의 태도가 어떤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친구나 배우자가 가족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관찰하면 그 사람의 본성을 알 수 있다. 특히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처럼 가까운 친구들의 성격과 그 사람의 성격은 닮아 있을 가능성이 높다. 여섯 번째, 약간만 손해가 있어도 돌변하는 태도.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는 매우 친절하고 예의 바르지만 자신의 이익에 조금이라도 손해가 생기면 갑자기 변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과자를 하나 덜 받았다고 화를 내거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먼저 주는 것을 보고 크게 항의하는 경우가 있다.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도 얼굴에 냉정한 표정을 짓는다. 자신의 돈이 나갈 상황이 오면 방금 전까지 친절하게 대하던 사람에게도 태도를 바꾼다. 이러한 상황에서 불만을 표현하거나 거절할 때도 예의와 매너를 지킬 수 있다. 나에게 오는 손해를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위험한 상황을 미리 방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이전의 친절한 태도가 거짓이었다고 느끼게 할 수도 있다. 상황을 잘 들어보았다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던 경우도 많다. 대처가 서툴러서 상황을 잘못 판단했을 수 있지만 인성이 좋은 사람은 손해가 발생해도 쉽게 화를 내지 않는다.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예의를 지키며 행동한다. 때로는 관계 유지를 위해 손해를 감수하기도 한다. 이런 태도가 서로에게 더 도움이 된다. 실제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이해와 배려이다. 잠시의 손해가 있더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장기적으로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 예를 들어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매몰차게 화내는 대신 이유를 설명하고 다른 방법을 함께 찾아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친구와의 관계도 유지되고 서로의 신뢰도 쌓을 수 있다. 또한 내가 무언가를 남들보다 덜 받았을 때도 화를 내기보다는 상황을 이해하고 정서운하다면 차분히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다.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결국 중요한 것은 순간의 감정보다도 장기적인 관계를 생각하는 것이다. 사람 일은 어찌 될지 모른다. 여기까지 한눈에 진짜 인성을 알아보는 여섯 가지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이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